네, 엔트리 십삼 번 김영근 선수 경남 오프로드팀 소속입니다.
어, 김영근 선수 좋아요. 굉장한 갱을 내면서 언더코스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네. 네, 멋집니다. 출전 메시지는 경남 오프로드 연합 파이팅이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뉴코란도 차량으로 출전을 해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김영근 선수 파이팅 하세요. 요철, 요철 코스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앞과 뒤 범퍼가 많이 기울어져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네, 코란도 이구공 디젤 차량으로 예, 뒤쪽만 락커 작업이 되어 있고요. 삼삼 튜닝된 공일 년식 뉴코란도 차량으로 출전을 해주신 엔트리 십삼 번 김형근.
자, 김영근 선수의 모굴 코스.
네, 좋습니다.
경사가 굉장하죠. 와우!
예.
옆으로 굉장히 많이 기울어졌어요. 김영근 선수.
네, 경남 오프로드 연합 파이팅!
네, 파이팅 하고 있습니다. 와우!
네, 멋집니다.
김영근 선수 정말 좋습니다.
자, 우리 선수 여러분들이 일 차 시기에는 예, 좀, 어, 어, 몸을 아끼죠? <laughs> 예.
그럼요. 내일 되면 정말 날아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김영근 선수의 락크롤링.
네. 네, 좋습니다.
어, 네. 락크롤링 통과!
네.
자, 빅타이어로 향하고 있습니다. 김형근 선수. 아, 진입해서
아, 후진 한번 하면 초를 좀 까먹죠? 예.
네, 한 번에 통과하지 못했죠.
네.
자, 통과입니다.
네, 뉴코란도 이구공 디젤 차량으로 출전을 해주셨고 뒤쪽만 락커 작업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김형근 선수가 피니시 지점을 향해서 힘차게 달려 나올 겁니다. 자, 힘차게 달려옵니다. 김형근 선수.
엔트리 십삼 번 김형근.
자, 김형근!
네, 멋집니다.
와, 대단합니다.
체커기 나왔습니다. 기록은 일 분 오십육 초 육오, 일 분 오십육 초.